예, 이게 이제 2012년 모닝인데 이제 이 오디오, 이 쓰레기 오디오가 달려있는, 이 쓰레기 오디오가 달려있는 그 모닝입니다. 모닝, All New 모닝이고, 원래 이 하단에 원래 USB 박혀서 트립 작업이 불가능해요. 그렇지만 내비 형님은 또 이것도 트립 작업도 할 줄 알잖아, 내비 형님은. 예. 최신 제품으로 업데이트 했고요. 예, 신형 팔았습니다. 최신 업데이트 했습니다. 최신 업데이트 했어요. 저는 분명히. 그래서 이제 볼게요. 이제 후방 카메라 소니 박아드리고, 오늘의 차는 모닝. 아, 너무 안타깝네. 여기 이제 대로 뜯고 후방선 빼고 바닥으로 지나서 하단에다가, 예, 마무리 졌습니다. 여기다 뚫으면 안 돼. 여기다 뚫으면 여기서 여기밖에 못 봐. 여기밖에, 아래밖에 못 본다고. 여기서 봐야지, 이렇게. 요렇게. 이걸 여기서 막아버리면 이게 여기서 요렇게밖에 못 봐. 아래를 멀리 봐야지. 멀리 멀리 볼 수 있게. 광원이라고 하나 그걸 유식한 말로 멀리 볼 수 있게 여기다 정중앙에 달았습니다. 예. 그래서 멀리 보이지. 그리고 이제 납땜으로 전원잭 껴드렸습니다. 저 전원잭을 납땜으로 전원잭 껴드리고 잘했지 뭐. 테이프 하면서 끝내고 여기다 좀 심어서 순정 느낌 나게 좀 해봤어요. 매립 스타일로 이렇게 제끼면 되고 <laughs> 아니면 말고 씨. 뭐 잘 끝냈습니다. 마무리 지고 좀 깔끔하게 해봤어 나름대로. 손님이 좋아하겠는데 걱정했는데 걱정 붙들어 마쇼잉.